네, 칠월 육일 서머컵 스위스 사 라운드 일 승 이 패조 호노카 꿈나무님과 인용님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 비오 파이브고요. 오늘 패배하시는 분은 서머컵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왼쪽에, 네, 왼쪽에 빨간색이 호노카 꿈나무님, 오른쪽에 흰색이 인용님입니다.
영상 송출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탈락한다는 게 참 서머컵의 난이도를 증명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결국에 일 승 이 패조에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는 껄끄 매치업의 난이도가 상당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픽은 호노카 우츠로
오늘 네, 픽은 호노카 우츠로 하츠미.
하츠미, 다음에 히미카, 사이네투, 유리나투가 나왔네요.
네,
이제 결국에 유리나 히미카 아 유리나투 히미카와 사이네투 히미카 각각 강력하다 보니까 결국에 히미카를 밴을 해줄 수밖에 없는 조합이고요.
그렇죠.
반대로 이제 인용 선수는 어
비트 하려면 하츠미 잘라야죠.
맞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제 하츠미 오리지널의 해역이 까다롭기 때 아 해역 말고 어떤 카드였죠? 등대 아 항로였나요?
네, 항로, 항로도 까다롭고 나침반도 까다로워요.
네. 항로가 맞습니다.
이 조합은 오거리를 받아야 돼서.
항로와 나침반이 까다롭기 때문에 그다음에 나침반계화 콤보들이 워낙에 강력하다 보니까
그렇죠.
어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츠미를 밴을 해 주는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호노 네네.
오늘 이제 비오 파이브가 좀 기대가 되는 경기죠. 오늘이
맞습니다. 오늘 비오파이브가 예.
옥곽이 좀 기대가 됩니다. 옥곽이 기대가 됩니다.
옥과 사실 보는 저희는 재밌거든요.
네.
<laughs>
<laughs> 당사자는 피가 말리지만
맞습니다.
그거는 뭐 서머컵에 참가하셨으면 그건 뭐 이미 각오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무게추가 빠지네요.
무게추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상대가 근접을 하지 않을 거고 상대가 그냥 후 알아서 뒤로 갈 거기 때문에 '근접해서 이제 대응할 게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몸놀림도 빠졌습니다. 저는 몸놀림 정도는 넣어서 두 번째 턴에 나오는 이제 정령식 정도 라이프로 하나 맞고 몸놀림으로 템포를 가져가는 것도 생각해 봄직할 것 같은데 일단 둘 다 빠졌습니다.
반대로 이제 호노카 꿈나무 선수는 사계가 빠졌죠.
그러게요. 사계가 없는 호노카.
종말과 허위로 버티겠다. 다음에 결국에 호 사이네가 연타계 공격이고 다음에 신자도 턴스윙을 이제 종말로 막아내겠다. 라는 생각으로 보입니다.
네.
손패 여섯 장인데 신자도 아 신자도 스 아 손패 네 장 신자도 타이밍에 종말 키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렇죠. 이게 유리나 투의 카운터 카드기도 하죠, 사실상.
맞습니다.
월영락을 잃은 유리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점을 의식해서 저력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분명히 신자도 타이밍에 오라를 찢으면서 올 거란 말이죠.
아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저력과 신자도가 모두 채용된 모습이고요. 이제 어제 대전 대회에서 인용 선수가 신자도 이제 신자도와 저력을 모두 사용을 하면서 킬을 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음,
어제 공주 공주 오프라인 대회에서.
네. 오늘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계가 빠진 대신 의기공진 채용이 돼 있습니다. 호노카 꿈나무 선수 쪽은.
결국에 지금 전진 품기를 한 거 봐서는 의기공진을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뭐 의기공진이라 하더라도 어쩔 수 없죠.
네. 의기공진은 근데 구에서도 나가요, 간격.
후퇴를 의기공진 의식해서 후퇴를 해 주는 것도 또한 힘들거든요 솔직히.
네, 기분 나쁘죠.
맞습니다.
에이피를, 에이피 하나랑 오라 하나까지 써야 되는 거라서. 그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신자도 턴에 풀리는 더스트가 반드시 생기기 마련인데
맞습니다.
그 타이밍에 원월 라이프에 이 데미지 맞고 정말 딱딱 하면은 게임 오버에 가까워지거든요.
전진하고 그쵸.
등배기 삼 일.
공백이 삼 일 라이프에 히트하겠죠. <clears throat> 그럼 어?
어, 턴.
유향벽을 아껴주나요? 검은 파도 이 있는데
음. 검파인데요? 검은파동?
그러면 혹시 음, 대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호노카 꿈나무 선수 입장에서는.
맞습니다. 이제 충음정이라는 카드가 있죠. 그다음에 검은 파동 또한 충음정으로 효과적 충음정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안 칠 이유가 없거든요.
네, 충음정. 네.
그쵸?
일단 확인은 해야죠. 뜯어봐야죠.
맞습니다.
정령식 일일.
어 주면서 집중력 써서 전진 하나 정도까지만 괜찮은 것 같은데.
원홀까지 씁니다.
원화까지 쓰네요.
추가 히트할 공격이
"몰아 비워라."라는 표현이죠. 아 잠시만요.
이거 보라가 좀 신경 쓰이는데. 어?
절창절화.
절창절화 오라 이 데미지? 아, 근데 등배기가 빠져있는 타이밍이라서
다음에 아훈 전개해 주면서
아훈 문답 정리를 도와드려야겠네요. 문답 사용됩니다.
아 이거 그쵸. 아훈 사용되기 전에 뭐 휘감기 정도 먼저 수행할 수 있었기 때문에 네.
아, 네, 휘감기 먼저 하고.
휘감기 하고 아훈 수행하면서 품기 해 주나요?
네. 그렇죠.
품기 해 주고 이제 아훔이 어떤 아 아훔 그쵸. 휘감기 정도만 선택을 해 주는 모습.
네.
라이플 댐 패산 제거서
음. 의기공진의 지휘.
지휘 트리거하고 이 깃발을 박아주나요? 삼이삼이 콤보를 원래는 주로 사용해야 되는데 지금 의기공진 한 장과 아니면 집중력 하나만 사용하면서 전진 네 아 어 문 아훔 트리거 휘감기.
근데 지, 어, 휘감기.
전진 한번 해 주고요.
지휘.
지휘 깔아줍니다.
깃발은 안 쓰는 쪽으로?
그쵸. 이거 지휘 라이프로 받고 재구성 삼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신자도 스윕턴이 빨리 오는데, 음, 근데 상대가 종말이 준비는 돼 있어서 플레이어가
근데 오히려 그냥 손패 네 장 턴 종말이면은 아니 손패 여섯 장 종말이 아닌 게 어디 아야 어 손패 여섯 장 종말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그냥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빠르게.
의기공진이 계속 고민이 되고 있는데 패산 짝수라서 재구성 문단만 아니면 된다?
덮고 휘감아 줘야죠. 전진하는 휘감기 정도가 괜찮아 보입니다.
네, 전진
그쵸.
비비 일 데미지 오라로 받습니다.
이러면 해 주고 문답 뜨나요?
안 떴습니다. 등배기 팔 방. 근데 간격이 좀 머네요.
이탈 후퇴 팔 방 이 일 이 일인데
오, 지금 절창 없는데 괜찮나요?
저 그냥
해파랑도 아니거든요? 나머지 비장패가? 이럴, 이럴 때 떠오르는 또 카드가 쪽배인데.
휘감기만 하고 갑니다.
호령식 나 전 오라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거
간파를 걱정 안 해도 되고.
맞습니다.
네, 수호령식 이 일 라이프로.
소령책 나이프.
근데 이제 다음 턴에 문답이 뜨면 다음 재구성을 또 노려봐야 되긴 하거든요. 네, 턴 마칩니다. 오라 일 데미지.
아 다음 턴 너무 강력한데요. 지금 지금 호노카꿈나무 선수 덮은 패가 어떤 거죠?
덮은 페어 의기공진이죠.
그러면 지금 원월과
원월이랑 저 벚꽃 보라겠죠.
그쵸.
원월 보라.
아 수학? <clears throat> 벚꽃보라였죠? 수학이 아니라?
아, 수학이었나요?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제대로 확인을 못했던 것 같아서.
아, 수학이었네요. 보라가 안 들어갔군요.
저 수학이죠.
날개, 건파.
라이프로 맞을까 고민이거든요 이거는.
음, 네, 라이프.
아 '손패 안 보여주겠다.' 인데
후학?
플레어 두 개 보내야죠. 아니면 플레어 하나 오라 하나도 괜찮긴 하거든요.
네, 하나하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지위가 깔려있는 게 아니라서. 플레어 두 개냐, 오라, 오라 두 개? 어?
어. 이러면은 추금정 나와야죠.
송정? 오라 하나로?
전진하고 이러면 오라 비었으니까 신좌도 쓰나요? 딱 다섯 개 바로 저 오라로 흡수하면 되거든요.
지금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라 다섯 개.
하지만
하나는 품고 오라 세 개. 플레어를 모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돌격령식이 뽑혔다고 하더라도 절창절화를
절창절화 장전도 좋고. 와, 날개 돌격용식. <laughs> 여기도 뽑았어요. <laughs>
절창절화가 돌아갔다는 걸 인식 의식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종말 엔드.
그쵸.
깔끔하게 종말이 나와주네요.
아 이거 아. 추음정이 나왔으면 진짜 대참사가 일어날 뻔했거든요.
안 나왔어요.
그쵸.
아홈.
하지만 이제 나오진 않았고. 아훈 깔아주고 유향벽까지 같이 깔아주려나요?
유황벽까지 써줄만 한 것 같아요.
그쵸. 유향벽 깔아주고
오라 하나?
오라 하나.
후퇴? 이러고
팔방?
팔방이요?
팔방이요?
근데 일 두 번이 나가긴 하는데,
그래서 공격이 처리여서 공격 후까지는 처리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 여기 허위 대응 당하면?
아 근데 허위 뽑는 것도 괜찮죠. 아움까지 처리가 됩니다. 이제 끼어들기여 가지고 서로 상호 간에
네, 인용님의 결정, 그거는.
결정은 턴 플레이어가 정해서 이 깃발 <sighs> 네 재구성하고 품기 한 번이면 나와서.
네, 허위 깃발도 사실 되게 무섭거든요? 이양벽을 들고 있는 입장에서. 어, 라이프 두 개? 라이프 두 개면 저력의 압박이 들어오고 와요.
아 라이프 사실 두 개 맞고 지금 돌격령식 치면 끝나거든요. 아 그쵸. <clears throat> 아 이거 사실 후퇴나 전진을 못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수확부터 쓰면은 너무 껄끄럽죠.
아, 수-, 수학의 검은 파동.
수확 쓴 다음에 수확부터 써야지 이제 절창절약 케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 아움에 있는 달린 납을 떼야지.
플레어 두, 플레어 두 개 갈 거냐. 어, 라이프, 와, 라이프 두 개.
더스트 두 개 라이 이거 유향벽 납 떼야 돼요.
네, 유향벽을 떼야, 유향, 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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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움.
그쵸. 아 아움, 아움, 아움. 네 아움.
아움 떼야죠.
떼야죠. 그러면 그냥 이때 뭐
후퇴하고,
사실 이거 그냥 허위 납 오라에서 하나 떼면서 전진하고 그림자 날개 이깃발 치면 돼서 삼 플레어로 이제
오, 기, 돌격령식을 덮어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네.
<laughs> 뒤집어서.
사실 이러면은 아 네 여기는 라이프 힐을 하네요.
네, 라이프 회복.
<unintelligible> 라이프 하고
본인의 이제 주력 여신이기 때문에 처리를 까먹는 일이.
지금 뭐 확인을 안 할 이유가 없어서.
깃발 치면 끝이죠. 네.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호노카 꿈나무님이 승리 가져옵니다.